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찬양드릴게요. 좋으신 예수님,
좋으신 예수님 내 선한 목자, 늘 내 곁에 계셔. 좋으신 예수님 나 주와 함께 기뻐 뛰는 어린 양.
어디 계세요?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셔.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선한 목자 예수님.
한 번 더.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셔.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선한 목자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빛,
온 세상,
온 세상이 그 빛으로 빛나. 예수님 그 빛 따라 살면 어둠은 사라지고 생명의 빛을 얻네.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빛, 나의 삶이 그 빛으로 빛나.
자, 우리 한 번 더 찬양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빛, 온 세상이 그 빛으로 빛나. 예수님 그 빛 따라 살면 어둠은 사라지고 생명의 빛을 얻네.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빛, 나의 삶이 그 빛으로 빛나.
나의 삶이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빛, 온 세상이 그 빛으로 빛나. 예수님 그 빛 따라 살면 어둠은 사라지고 생명의 빛을 얻네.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빛, 나의 삶이 그 빛으로 빛나. 나의 삶이 그 빛으로 빛나.
자, 우리 친구 너무 잘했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교회에 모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말씀을 통해 예수님처럼 마음이 따뜻하고 친절한 아이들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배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듣고 그 말씀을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용기와 지혜를 주세요. 이 모든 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때로는 연약해서 죄를 지을 수 있어요. 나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들을 다 아세요. 모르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연약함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나약함을 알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알지만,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때마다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고 행동을 교정하고 말씀으로 행동을 교정하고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 더욱더 하루하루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더욱더 멋진 길로, 복된 길로 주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더욱더 쓰실 줄 믿습니다. 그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보며 어, 설교를 마치도록 할 텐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고 버리셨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 가지 섭리로 인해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하시고 바벨론 포로 칠십 년 동안 회복의 기회를 주시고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 다시 한번 크게 회복시켜줘서 이스라엘로 돌이켰던 것처럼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가 살아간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된 길로, 형통의 길로 인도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임을 자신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끝까지 놓지 않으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보듬어 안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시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을 떠나 심판을 받았지만 다시 회개하고 돌이키며 나아갈 때 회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잘못했을 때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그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영원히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을 위해서 주신 말씀으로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